안녕하세요. 뚜벅이 낭만원이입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십칠 코스를 걸으려고 구파발역 이 번 출구에 나왔습니다. 서울 둘레길 십칠 코스는 구파발역에서부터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오 점 구 킬로미터를 걷는 코스입니다. 이 번 출구로 나온 다음에 오른쪽 방향으로 뒤돌아서 걷다가 처음 나오는 왼쪽의 횡단보도를 건너서 앞으로 걸어갑니다. 건물을 지나고 하천이 나오면 설림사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서울둘레길 십칠 코스는 구파발천을 따라 걷다가 북한산 족두리봉 아래 둘레길을 걷게 됩니다. 하천길의 수크령이 마치 가을이 온 것 같은 분위기를 주는데요. 실제 기온은 삼십삼 도로 여전히 폭염이 계속되고 있어요. 길 옆으로 긴 의자가 조성되어 있어 쉬어가기 좋은 구간도 있습니다. 메뚜기 다리를 지나면 오른쪽으로 멀리 인공 암벽이 보이고 앞쪽으로는 연꽃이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다. 헤엄치면서 노니는 오리도 있어요. 연꽃과 오리를 본 후에는 갈림길이 나오는데 왼쪽 방향으로 올라가요. 오르막을 올라오면 해충기피제와 표지판이 있습니다.
직진해서 걷다 보면 다리가 나오는데요. 다리를 건너서 앞에 보이는 북한산 족두리봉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횡단보도를 두 번 건넌 후 오른쪽 설림사 방향으로 올라가요. 설림사 앞에 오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이용할 수 있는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스탬프함 왼쪽에 제일 넓은 길로 올라갑니다. 체육시설이 있는 곳을 살짝 지나면 표지판이 나오고 여기에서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편안한 숲길로 접어드는데요. 설림사 뒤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리본이랑 표지판을 보고 걸으면 십칠 코스도 어렵지 않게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서울 둘레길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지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도로가 나오면 맞은편 계단으로 오릅니다. 산스장과 휴식할 수 있는 정자 옆으로 지나갑니다. 이제 마을이 나오는데요. 왼쪽으로 걸어가요. 전봇대에 리본이랑 표지판이 있으니까 잘 보고 신원 아트빌 오른쪽 방향으로 가요. 친구야 밥 먹자 건물 왼쪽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그럼 수리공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른쪽으로 공원을 가로질러 갑니다. 수리공원에는 그늘 아래 쉴 수 있는 테이블이 많아 휴식하기 좋은 곳입니다. 갈림길에서는 마을로 내려가지 말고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요. 트럭에 가려져 보이지 않지만 뒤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돌계단도 힘을 내서 올라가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가는 방향 왼쪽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돌길을 올라오시면 철문이 나타납니다. 철문도 통과해주고요. 철문을 통과해서 올라오신 다음에는 왼쪽 데크 계단길로 오릅니다. 드디어 십칠 코스 중 가장 예쁜 숲속 위를 걷는 구름정원길이 나타납니다. 날씨도 맑아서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요. 둘레길에서는 전망 보기가 어려운데 이곳에선 시내도 아주 잘 보입니다. 계단을 좀 더 오르면 포토존이 있는 전망대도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안산, 봉산, 앵봉산인가요? 이제 내리막길만 걸어 내려가면 북한산 생태공원이 나옵니다.
산을 모두 내려오시면 스탬프 보관함이 있습니다. 북한산 생태공원 스탬프를 찍어주고요. 갈림길이 나오면 왼쪽 방향으로 걸어가요. 도로로 내려가기 전 공원으로 들어가요. 북한산 생태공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맨드라미와 장미가 피어 있어서 잠시 꽃 구경하고 지나가요. 생태공원을 벗어나 도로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십칠 코스는 끝나고 앞에 보이는 횡단보도를 건너면 화장실이 있는 장미공원입니다. 지하철 불광역으로 가실 분들은 오른쪽 방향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면 됩니다. 오늘 걸은 코스 정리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